내용 먼저 볼게요.
네.
에프티엑스의 사장님이 누구냐? 여기에 뽀글머리 아저씨입니다. 이 뽀글머리 아저씨의 이름은 샘 뱅크먼이에요.
맞아요. 네네.
이 뽀글머리 아저씨가
뱅크먼이 뱅크런 했어?
저 뱅, 뱅크런 났죠?
어.
이제 그 내용입니다. 이게 뽀글머리 아저씨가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하나 더 있어요.
어, 뭔데요?
알라메다 리서치라고 이제 기관 투자자입니다.
네네.
이 아저씨가 기관 투자자로서 활동을 잘했어. 그래서 돈을 진짜 많이 벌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기관 투자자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해시드도 기관 투자자로서 초창기에 투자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죠. 이 아저씨도 트레이딩 이걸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었죠.
돈을 많이 벌어서 뭘 차렸다? 거래소를 차렸습니다.
네네.
이 거래소를 차리고 나서부터 이 아저씨가 정상적인 투자를 안 해.
왜요?
인생을 날로 먹어.
인생을 날로 먹는다고?
꼼수를 썼어, 꼼수를.
뭐 어떤 꼼수를 썼는데 그동안?
어떤 꼼수였냐? 돈을 무제한으로 불리는, 무한동력으로 돈을, 돈이 돈을 벌고, 돈이 돈을 벌고, 돈으로 돈을 버는 이런 무한동력 배터리를 만든 거예요.
야, 원래 자본시장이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게 양심적이거나 정상적으로 했으면 괜찮은데 비정상적인 무한동력 배터리를 만들어서 이 부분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네네. 네네. 어, 배터리를 중국산 썼나?
그렇죠. 이 중국산 아저씨한테 혼났어요. 자, 이게 왜 그러느냐? 어떻게 이 무한동력 배터리가 완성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네.
이 무한동력 배터리는 이 샘 뱅크만 아저씨가 옆 동네를 보고 발견했어요.
네. 옆 동네.
네, 옆 동네에서 바이낸스, 바이낸스라는 옆 동네 거래소가 코인을 만들었어요.
네네. 만들었죠.
바이낸스 코인이라고.
네네.
그걸 보고 따라했지.
음,
에프티엑스 거래소, 우리 거래소도 코인 만들겠다. 에프티티라고.
음.
그래서 자기가 거래소를 세우고 거래소 코인을 만들었어요.
만들었죠.
여기까지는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뭐 수수료 쿠폰 해주고 뭐 하고 하는 거 할 수 있지.
네네.
외국들은 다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았어. 그런데 이 아저씨가 아, 옛날부터 기관 투자자로서 뭔가 일을 많이 했었죠.
어, 많은 일을 했었지.
머리를 쓴 거야. 나름 머리를 쓴 거야.
오,
어떤 머리를 썼냐? 자사 코인, 자기가 코인 만들고 이 코인으로 담보대출을 합니다.
음,
내가 코인을 만들어. 그 코인의 가치가 생기죠.
네네.
그거를 담보로 잡아서 돈을 빌려왔습니다.
음,
그 돈을 받아서 뭐 하느냐?
재투자.
재투자로 신규 코인을 incubating 합니다.
네네.
신규 코인을 응애 응애 하는 기업에게 돈을 갖다 주면서 야! 이 돈으로 사업해라 하면서 돈을 빌려줍니다. 그래서 이 아기가 담보대출로 받은 이 돈으로 큰, 큰 아기 있죠.
네네.
이 아기가 큽니다.
어,
이 아이를 또 담보로 맡겨요.
또 맡겨요?
네.
뭐, 뭐 다단계요?
어, 그런 구조예요. 자사 코인을 담보로 해가지고 신규 프로젝트를 키우고 그 프로젝트가 크면 지분 있잖아요.
네. 네네.
그 지분을 가지고 또 담보를 맡겨. 이걸로 또 담보로 해가지고 하하호호 우리 가족 모두 다 부자로 삽시다 하면서 이제 자사 코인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코인을 키워서 담보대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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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제한 담보대출로 생태계와 시가총액을 미친 듯이 키웠습니다.
오,
자, 그러면 이렇게 담보대출로 큰 아이가 누구냐?
누굽니까? 솔라나.
맞습니다. 그 코인입니다.
음.
솔라나 코인이 시가총액 사 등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건 알라메다 리서치, 한마디로 에프티엑스 사장님이 무한동력 배터리로 자사 코인을 기반으로 한 담보대출로 돈을 박았고, 솔라나가 크죠?
네네. 네네.
그러면 솔라나가 커지잖아요? 솔라나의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죠.
그 커진 가치로 또 담보대출을 해서 또 솔라나에 박아요.
오.
솔라나가 이제, 어, 이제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코인이잖아요.
네네.
디앱들을 만들 수 있어요. 이더리움 밑에 코인 달려져 있는 것처럼 솔라나 기반 코인도 만들 수 있어요.
네네.
솔라나 기반 코인을 또 만들어.
또!
거기에 담보대출한 돈을 또 넣어.
또 넣어!
가격이 올라가면 또 담보대출을 해.
야, 이거 완전 하나 무너지면 피라미드식으로 그냥 줄줄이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솔라나에 있는 디앱들이 엄청나게 커져요.
오.
엄청나게 시가총액, 엄청나게 큰 사업을 합니다. 왜?
자금이 빵빵하니까
맞아요. 담보대출과 담보대출과 담보대출로 크게 되니까. 그리고 솔라나 밑에 있는 애들이 커지면 당연히 솔라나의 가격도 또 올라가죠.
또 올라가죠.
가격이 또 올라가면 또 담보대출하는 거야.
또!
그래서 밑에다가 또 돈을 댔더니 솔라나가 가격이 오르네? 그럼 또 솔라나로 또 대출을 받는 거야.
네. 어, 무한으로 즐겨요.
솔라나 파티. 이렇게 솔라나를 가지고 무한동력 배터리를 하면서 우리의 알라메다 리서치의 샘 뱅크만 아저씨는 가상화폐 억만장자 이 등을 찍게 됩니다.
그렇죠. 이 등까지 올라갔죠.
네, 대단하죠. 근데 이 아저씨가 담보로 열심히 굴렸던 이 돈이 최근에 의심을 받게 됩니다.
네네. 그 의심 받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이 아저씨가 하락장 때 기업들을 다 샀어요.
다 샀어요.
다 샀는데 그것도 뭐로 산지 아세요?
대출.
그렇지! 자사코인! 내가 만든 거 내가 담보로 맡기겠다는데 뭔 잘못이냐?
그치?
어? 내가 내 새끼 담보 맡기겠다는데 네가 뭘 막겠냐? 너 못 막아!
오.
내 새끼 내 담보로 맡겼어! 하면서 자사코인을 담보로 맡겨서 회사를 엄청나게 사게 됩니다.
네네.
이거를 의심하고 있었던 한 사이트가 있었으니 그 사이트가 어디냐? 코인데스크입니다. 코인데스크에서 십일월 이일, 일주일 전이죠.
네네.
일주일 전에 기사를 써요. 이게 이제 대, 대무지, 이제 재무표를 봤더니 자사코인을 너무 많이 담보대출을 했더라.
음.
사실상 이 샘 뱅크먼 아저씨는 돈이 없다.
없다고요?
자기 돈으로 사업한 게 아니라 자사코인을 담보로 해서 사업을 한 거다.
어.
무한동력으로 엄청나게 코인 생태계를 키운 속빈 껍데기다.
음.
라고 이제 대서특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와, 이게 매도 가능한 이 에프티티들을 전부 다 막 이거 다 담보로 잡아가지고 실제 담보 대출 비율이 엄청나게 높다, 이거 리스크 있다 라고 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어.
관심이.
그렇지, 관심 없었어. 아니 여러분들, 그냥 기사 뜬 걸로 이슈 안 됩니다. 요즘 시장에. 기사는 기사일 뿐 여기서 묻히게 됩니다. 이거를 보고 우리 샘 뱅크만 아저씨가 호호호 안 들켰노 하면서 이제 옆에서 이제 낄낄거리고 있다가 혼쭐이 납니다. 왜 혼쭐이 나느냐? 이 기사를 자세히 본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누구였냐? 바이낸스 사장님입니다. 이 아저씨가 전 세계 일 등 거래소 사장님인데 이 아저씨가 기사를 보면서 아, 이 새끼 무한동력으로 가격을 올렸구나. 에프티엑스 코인이랑 솔라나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을 무제한으로 높였다. 이거 위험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정의의 칼을 뽑기 시작합니다.
음. 정의의 칼 맞습니까?
정의의 칼 맞아요.
오.
죽여버리겠답니다. 그래서 이제 한마디 하죠. 너와 나 형제였다. 왜, 왜 진짜 형제였냐면 바이낸스 이 사장님은 아까 샘 뱅크먼 아저씨한테 지분 투자까지 한 사이예요.
그쵸.
그래서 서로서로 알고 지냈어. 그런데 칼을 바로 꼽습니다. 최근 약 이십일억 상당의 현금과 에프티티를 받았는데 이거를 다 어떻게 하겠다? 청산하겠다. 내가 지분 투자하고 나왔을 때 받은 이 코인 전부 다 팔아버리겠다라고 저격을 합니다. 이렇게 저격을 하게 된 계기는 그 사람들 이야기로는 뭐 루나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바이낸스 아저씨가 루나 코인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었죠.
네네.
루나 상장돼 있어서. 그래서 루나 코인처럼 에프티엑스 코인은 위험하다라고 언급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명분으로 맨 처음에 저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창펑자오가 저격을 하게 되니까 이제 뽀글이 아저씨가 긴장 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긴장 탄 건까지는 괜찮아. 근데 여기서 사건이 하나 벌어지네.
어떤 사건인데요?
여기서부터 이 뽀글이 아저씨의 몰락이 시작됩니다.
음.
자, 형, 그 동네 양아치들이 싸울 때 어떻게 싸우는지 아시죠?
동네 양아치들이요?
네. 야, 이 새끼야, 내 뒤질래 하면 뒤에서 뭐 합니까? 말리죠.
아, 그래요?
안 말려요?
왜 말려?
양아치들이 서로 싸울 때, 야, 말리지 마라, 이 새끼야! 말리지 마라! 말리, 말려! 말리지 마, 이 새끼야! 하면서 이제 서로서로 싸움질 하려고 하죠. 이런 것처럼 원래 기싸움만 했어야 돼. 누군가가 시비를 걸면 기싸움만 했어야 되는데 펀치를 날립니다.
그쵸.
근데 펀치도 지가 안 날렸어.
어.
이 뽀글이 아저씨가 내가 빡치니까 내가 화나니까 펀치를 날리면 괜찮았는데 일행이 펀치를 날립니다. 이제 샘 뱅크먼 에프티엑스 이 사장님 옆에 있었던 우리의 캐롤라인 누나, 이 누나도 에프티엑스 거래소 이제 운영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인데요. 이 누나가 한마디 합니다. 야, 바이낸스 사장아, 내가 이십이 달러에 싹 다 사줄게.
오.
너가 다 팔아라. 너가 다 팔면 내가 이십이 달러에 받아주겠다고 동료 직원이 말한 거예요. 심지어
아, 그러니까 얘가 얘기한 게 아니었네.
네, 심지어 샘 뱅크만 아저씨는 억울한 거야.
아니, 얼마 전에는 뭐 샘 뱅크먼이 얘기했다며.
네, 그 부분을 제가 직접 더 조사해보니까 이 아저씨가 말한 게 아니라,
예. 아, 직원이 얘기한 거였어?
그렇죠. 옆에 있던 직원이 이제 쪼잘거립니다. 너가 우리 사장님을 혼쭐래?
내가 못 참지. 야!
야, 직원 잘못 뽑았네.
그치, 잘못 뽑았지.
야, 직원 잘못 뽑았어.
아, 그래서 이십이 달러를 지켜주겠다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어, 나는 이게 잼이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직원이, 어, 그 바이낸스 첩자인가?
네, 직원이 질러버린 거지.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첩자인가? 너 얼마 받았어?
어, 얼마 받았어?
연변에서 왔니?
그래서 이 캐롤라인 누나가 질러버리니까 바이낸스 사장님이 진짜 화가 납니다.
네네. 어,
어? 못 던질 줄 알아? 나? 진짜 던진다! 해가지고 실제로 에프티티 코인이 이십이 달러쯤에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네네.
거래량도 늘어나고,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에프티엑스 코인이 전부 다 거래소로 들어가져요. 매도가 엄청나게 되게 됩니다. 이렇게 매도가 엄청나게 되니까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출금을 해요.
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출금했어요.
여기 보시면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스테이블 코인 현금이죠.
네네.
에프티엑스 거래소에 있는 현금이 싹 다 출금이 됩니다.
어,
그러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출금 정지가 이루어져요.
어, 근데 이거 해결해 줬잖아요.
네, 해결을 해줬죠.
네.
해줬는데 이제 일이 더 벌어지게 됩니다.
어,
무슨 일이 벌어졌냐? 야야야, 이거 뉴스 보니까, 어? 뉴스 보니까 이거 파티 아니냐? 무슨 파티?
쇼파티.
그 맞습니다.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숏을 치면 되지 않을까. 전 세계 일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전 세계 사 등 거래소 에프티엑스, 누가 이길까요?
아, 일 등이 이기겠죠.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합니다. 아, 마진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오 대 오 홀짝 게임이에요. 올라가는 거 베팅, 떨어지는 거 베팅, 이거밖에 없어. 근데 이 와중에 사람들이 생각한 거죠. 무조건 일 등이 이길 거다 하면서 파티다 파티.
음.
우리 루나코인 망할 때 숏친 사람 돈 번 거 못 봤냐? 나도 너도 모두가 숏을 치자. 사장님이 미쳤어요. 모두 숏을 칩시다 해가지고 하락 베팅을 했었죠. 하락 베팅을 해서 이제 어제까지 실제로 이렇게 이십이 달러를 못 지키고 십구 퍼센트 떨어지게 됐었죠.
또 이 타이밍에 많은 거래소들이 그 마진을 열었어요.
그렇죠. 너도 나도 숏 베팅하자. 떨어질 게 분명하다. 그러니까 돈 벌어봅시다 하면서 우주 숏 원기옥을 모아라 하면서 다 같이 숏 베팅을 해가지고 가격이 이십이 달러에서 십사 달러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어, 지금 십다섯 달러예요?
지금 더 떨어졌어요.
아, 지금 더 떨어졌어요?
네, 십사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떨어졌을 때 이제 우리의 샘 뱅크먼 아저씨, 에프티엑스 사장님이 아, 큰일 났다.
네네.
이대로 우리 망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누군가를 찾아갑니다.
누굴 찾아가나요, 또?
이제 사장님 찾아가요.
아, 구세주를 위해서?
네, 사장님 찾아가. 어떤, 어떤 사장님?
어, 형! 네.
지금 누가 누구랑 싸웠죠? 일 등 거래소랑 사 등 거래소가 싸우고 있죠?
네네.
그러면 사 등 거래소 형님이 누구를 찾아가겠어?
일 등 거래소?
일 등 거래소한테 찾아가지.
형, 형, 내가 미안해.
형, 한 번만 만나줘라.
아,
아, 바이낸스 사장님!
그 돈 많으면 형이지. 이제 형이야. 나 이제 에프티티 코인 이거 큐시됐어. 형 살려줘. 형 한 번만 봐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왜 봐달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니까 다시 한 번 더 출금이 정지됩니다.
네네. 어, 출금이 정지됐죠, 지금.
네, 지금 출금이 안 돼요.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출금이 하나도 안 돼.
어.
요청을 해도 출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가 아, 이대로 되면 진짜 망하겠다 싶어서
야, 이 정도면은 자존심 다 버리고 그냥 살려주세요, 뿌 하는 거잖아.
맞아요. 가서 이제 한마디 합니다.
아, 암호화폐 이제 세계 이 위인 이 자산을 갖고 있던 사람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재벌이 이런 말하기 쉽지 않거든.
제가, 제가 형 다리 밑으로 가겠어요.
자존심이 있으니까. 어,
하면서 엉금엉금 기어서 바이낸스 사장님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뭐라고요?
그런데 이제 바이낸스 사장님이 말해요. 야, 패배자는 말이 없어.
어, <laughs> 넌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할 수 있니?
아, 다 내가 시킨 대로 해 하면서 진짜 미친 조항을 하나 겁니다.
어떤 조항인데요?
내가 에프티엑스 살려줄게.
살려준다고?
살려줄게.
진짜?
내가 이거 약속할게.
진짜로?
약속은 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샘 뱅크먼 아저씨가 웃어요. 아하!
아, 형, 형 고마워.
아까 형이 살려주는구나.
어, 나를 때렸지만 병원비 준다니까 고마워.
음, 그런데 친, 그런데 친구야, 친구야.
때린 놈한테 치료비 받으러 갔네.
어, 친구야. 우리 싸우면서 졌는데 이렇게 화목하면 안 되지.
어. 아, 그럼 그럼 패배자는 말이 없는 거예요.
줄 건, 줄 건 줘야지 하면서 한마디 더 합니다.
원래 그 일진들끼리 싸우면 그 싸우치잖아. 그럼 찐따 되는 거야.
바로 찐따 돼야지.
아, 그럼 그럼.
어떻게 찐따가 되느냐? 바이낸스 사장님이 에프티엑스를 인수를 하긴 하는데 이 말을 취소해도 된대요.
네네. 어, 어?
인수한다고 해놓고 나중에 흥, 코 풀어서 버려도 된다.
어.
인수를 한다고 말했지만 이거에 대한 강, 강제성이 없어요.
책임은 지지 않겠다. 어.
그런 조건으로 에프티엑스를 인수하게 됩니다. 와, 언제든지 인수 계약에 대해서 그냥 때려쳐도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인수를 도와주기, 인수를 할 거지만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버릴 수도 있다라는 조항이 있다는 거네요.
네, 그 조항이 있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어떤 조항인가요?
샘 뱅크먼, 이 아저씨는 기어야 돼요.
네. 음.
언제든지 계약이 취소, 취소될 수가 있어.
그치?
자기 거래소를 지키려면 중국 아저씨, 이 아저씨한테 쓸개고 간이고 다 바쳐야 돼.
네. 어.
비위를 다 맞춰야 이 아저씨가 인수해 주는 거야. 그때까지 이 아저씨의 마음에 안 들면 인수가 취소되니까.
야, 진짜 누가 무서운 사람이네.
에이, 진짜 이거 중국 아저씨 대단합니다.
아니, 쿨하게 사줄 거면 사주고 말 거면 말지. 사줄 수도 있고 안 사줄 수도 있으니까 너 처신 잘해.
처신 잘해라 하면서 이제 계약설이 뜨게 됩니다.
어.
이게 언제 뜨냐면 오늘 금요일입니다.
네네.
십일월 구일 새벽 한 시 삼 분에 공지가 뜨게 됩니다.
음.
에프티엑스는 바이낸스와 전략적 거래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음.
우리 팔려요. 에프티엑스 팔려요, 무조건 팔려요 하면서 이제 항복 선언을 하게 되는 거죠.
야, 이렇게 쉽게 끝난다고?
네, 졌어요. 음, 그렇죠.
어, 치킨 게임이 금방 끝났네.
하지만 이 아저씨들의 싸움은 끝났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싸움은 안 끝났어.
네네. 아직 안 끝났다고?
안 끝났어. 아까 누구 했었죠? 개인 투자자들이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하방 베팅.
그쵸?
이거 무조건 더 떨어진다. 이거 휴지될 거야 라고 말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우주의 기운을 가지고 하방 베팅을 했어요.
네네.
하지만 세상은 녹록치 않다.
어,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 산다고 하니까 바로 떡상.
바로 롱?
아, 바로
어, 야, 그 뒤늦게 쇼친 사람들 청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원하게 올리게 됩니다.
야, 뒤늦게 쇼친 사람들 다 청산당했네.
양봉을 미친 듯이 띄워요. 여기 보시면 똑같이 새벽 한 시 삼 분에 새벽 한 시 삼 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슉 올라가야 돼요.
어, 어, 지각쟁이들은, 어,
네, 다 청산당했어요. 그래서 이제 야야야, 쇼친 사람은 바보지. 인생은 롱이요. 인수될 거나 딱 알았노. 어? 올라갈 거다 했지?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빵끝하면서 실제로 반등이 나옵니다.
네네.
근데 이때 진짜 웃긴 게 있어.
뭔데요?
이때 웃긴 게 있어.
뭐가?
비트도 올랐어.
어?
이때 여, 이제 한 시 삼 분이야. 이거 일본봉입니다. 일본봉인데 한 시 삼 분에 너는 왜 같이 오르냐?
비트는 왜 사람들이 비트 사서 이동하려고 그랬나?
왜? 왜?
어, 어, 비트로 옮기려고 그랬나?
<laughs> 넌 왜 올랐어? 근데 웃긴 게 비트가 이거 오르고 떨어졌어.
네네. 어? 어?
이렇게 오르고 다 떨어졌어. 웃기죠? 네.
자금이 절로 다 쏠렸나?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비트도 올라가서 야! 에프티엑스 살아나니까 비트도 간다 야! 하면서 이제 박수를 짝짝 쳤지만 현실은 예, 그 오늘 오늘 네, 여기 오시면 이 양봉까지는 나왔어.
어, 현실을 부정하죠. 어.
근데 올라가자마자 아, 아 인생은 쉽지 않지 하면서 바로 떨어졌습니다.
야, 오늘, 야, 롱, 뭐냐, 청산 많이 당했겠네.
그래서 쇼청상, 롱청상 다 당했습니다.
야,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힘들 수밖에. 다 청산당하니까.
네.
에프티, 에프티티도 청산당해, 롱숏 다 청산당해, 비트도 롱숏 다 청산당해.
이렇게 해서 위아래 다 털렸다.
어.
에프티티 코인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떻게 됐느냐? 우주의 기운을 받들어서 쇼친 사람들이 다시 이깁니다.
오.
다시 이긴다. 여기 보시면 아까 그 계약서예요. 어떤 계약서냐? 에프티엑스를 사긴 사는데 구속력 없이 산다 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오.
바이낸스에도 바이낸스 코인 있죠.
네네.
그러면 거래소 코인이 굳이 더 필요할까?
필요 없죠.
그러면 에프티티 코인, 이 코인 필요한가요? 필요 없나요?
아, 생각보단 필요 없죠. 차라리 그냥 기존에 있는 코인에다 몰빵 때리는 게 낫지.
맞아요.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엔비 코인을 쓰는 게 맞죠. 그래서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갈 것 같았죠?
핑 속았지? 위로 안 간다! 올라간 건 뭐다? 떨어지기 위한 발버둥이다 하면서 올라갔다가 시원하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오, 다시.
네, 사람들이 생각한 거죠. 맨 처음에는 호재인 줄 알았는데 호재 아니었어. 화재였어. 왜 화재냐? 바이낸스에도 거래소 코인 있잖아.
네네.
이거 거래소 코인이지. 이거 쓸 필요 없다. 바이낸스 거 쓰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에프티티 코인 버려지겠구나 라는 거를 늦게 깨닫고 버려 떨어질 거다 하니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야, 양방향으로 엄청 털렸겠는데? 마진러들?
그렇죠. 사람들이 진짜
야, 간다 하고 다시 포지션 전환 해가지고 남은 영끝까지 해가지고 롱이다 했는데 바로 숏.
숏. 그래서 요즘 수익 인증 보면 에프티티 코인으로 숏을 쳐가지고 하방 베팅해서 돈 벌었다는 글이 그렇게 많아요.
네네. 어, 어.
one way로 떨어지니까 엄청나게 많이,
중간에 레버리지 많이 타서 태웠으면은 다 털린 거네요.
그렇죠. 어, 위아래로 털렸다. 그래서 롱 친 사람들 바로 털렸습니다. 네, 롱 치신 분 바로 집 갔고요. 숏 치신 분 돈 벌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 분봉이에요. 일 분봉 동안 이제 떨어진 거 보니까 거의 뭐 마이너스 팔십육 퍼센트, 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지금 현재가로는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 근처입니다.
음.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에프티엑스 거래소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면서 바이낸스에게 편입되게 됐고, 에프티엑스 거래소에 있었던 거래소 코인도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되니까 가격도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바이낸스 사장님이 한 말씀 올립니다.
어떤 말을 하나요, 또?
훈화 말씀이에요.
훈훈하다고?
어, 훈화, 훈화.
어.
훈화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어, 운동장으로 모여보세요. 이번 사건에 대해서 내가 한마디 해줄게요.
뭔데?
여러분들, 이 시장에서 사업을 하려면 이 바이낸스가 보고 있는 한 무한동력 배터리 자사 코인으로 대출받아서 사업하면 나한테 뒤진다.
네. 어? 이거를 했어요, 이 말을?
이 말을 했습니다. 바이낸스 사장님이 한마디 했어요. 자사 코인으로 담보대출 받아서 코인 키우면 내가 죽여버리겠다고.
아, 근데 너도 자사코인으로 직원들 월급 주잖아.
월급은 줬어요.
어.
월급은 줬지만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요?
우리는 우리 바이낸스 코인 Binance has never used B N B for collateral, 뭐 collateral 뭐 이거 아니, 담보대출이야. 비엔비 담보대출을 쓴 적 없다.
어.
어, 어, 대표 적혀져 있네. 어, 여기 보시면 바이낸스는 대출 절대 안 해줄 거, 안 해줬다 라고 합니다. 월급은 줄 수 있어. 하지만 담보대출 안 해줬답니다.
음.
하지만 훈화 말씀 여기 적혀있죠. Never use a token you created as collateral. 너가 만든 코인으로 담보 쓰지 마라.
어.
그리고 이 번 Don't borrow. 빌리지 마라.
어.
너가 이 시장에서 비즈니스 할 거면.
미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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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했다.
고소당해.
어?
고소당해.
위, 위, 돌아라. 세탁기가 돌아라. 비슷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어.
거기도 이제 대출 받아서,
아, 걔네는 뭐 파이가 작아서 이 형이 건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여기 보시면 If you, you run a crypto business, 코인 시장에서 사업할 거면 그 돈 빌리지 마라. 자사 코인으로 돈 빌리지 마라.
음.
그러면 내가 죽여버리겠다라고 이야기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지금 뜨끔하는 국내 그 대표님도 한 분 계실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이낸스에서도 말하잖아.
그치, 나 블랙 위믹스 얘기한 거야.
어, 그 자사 코인을 자사 코인으로 대출받은 코인은 쓰레기다라고 바이낸스에서 말했습니다.
네네. 음, 많죠?
국내에도 그런 코인 많거든요. 그런 코인 손절해라. 그런 코인 팔고 나와라.
어, 그쵸, 그쵸. 위험하죠?
손절하고 옆에 거 사라. 옆에 거 떨어진 거 비슷하다.
어.
본점 가면 다 본점 비슷하다. 옆 친구 봐. 옆 친구도 떨어진 비율 비슷해. 지금 당장 그거를 꼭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어. 어? 담보대출 받은 코인 위험하다. 조심해라. 라고 우리 바이낸스 아저씨가 훈화 말씀을 남겼습니다.
지금 조조님이 얘기하시네. 그거 어제 얘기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이죠.
야, 야, 기분 탓이다, 기분 탓.
음, 네, 요것을 해가지고 바이낸스 사장님이 코인 시장을 클린하게 만든 사건입니다.
어, 시장을 클린하게 만들기 위해서 비트가 너무,
시, 시가총액 사 등도 날리고 비트 시장이 위험천만해졌어요.
어,
어, 흔들흔들해졌거든요.
어,
시가총액 사 등 거래소가 그대로 망해버려가지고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도 비트코인도 많이 좀 애매모호했지.
어, 아, 형님 너무 하신 거 아니요?
좀 시원하게 흔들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자사코인 대출은 이 아저씨 앞에서는 전부 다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에프티엑스 사장님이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요?
지금 출금 잘 해줄게.
음,
어, Our team are working in on clearing out the withdrawal backlog as is 하면서 우리는 withdraw 출금 잘 해주기 위해서 우리 팀이 일하는 중이다 라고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중인데 시간이 좀 걸린대.
음,
왜 그러면 왜 그러냐면 all asset will be covered 이제 one by one 일 대일로 다 처리될 거니까 돈 다 나갈 거다.
음,
이것 때문에 우리는 Binance to come in, 우리는 바이낸스에 들어간 거다.
어, 출금해 주려고.
너희들의 그렇죠. 너희들의 돈을 다 출금하기 위해서 바이낸스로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그 고객들의 돈이면 얘네들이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건가?
그거는 모른다. 어, 그건.
어, 왜냐면, 아니, 거래소에 들어온 만큼 본인들의 잔고를 들고 있었어야죠?
아, 그렇죠. 하여튼 뭐, 그거, 이것 때문에 뭐 바이낸스 들어갔대요.
어, 너네 돈이 없었나?
음.
뭔가 꾸리꾸리한데.
네. 하여튼 그래서 뭐 출금 열심히 해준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어, huge thank you of 씨제이. 씨제이가 누구냐? 바이낸스, 바이낸스 사장님입니다.
씨제이, 어? 어, 씨제트나 씨제이라 그래갖고 제일제당 얘기하는 줄 알았어.
씨제트. 오케이, 씨제트. 그래서 이제 우리의 사장님 고맙습니다 라고 합니다. 바로 사장님 됐어요.
어, 아, 쌍이!
음.
Thank you!
사장님, 내, 내가 원래 사장님이었지만 형이 사장님이 됐네.
원래 왕이 황제가 있는 거야.
그렇지.
내가 왕인 줄 알았는데 위에 황제가 있었네?
음.
야, 내가 왕으로 뻗쳤다가 위에 황제님 보고 아리가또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 근데 너무 싱겁게 끝났다, 싸움이.
네, 그래도 뭐 코인 시장의 하락률 보면 좀 싱겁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바이낸스에서 한마디 더 합니다. 우리는 에프티엑스 샀다.
어,
샀는데 아직까지는 이거에 대해서 바이낸스 has a discur-, discretion to pull out for the deal at any time 하면서 뭐 바이낸스에서 열심히 뭐 출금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야, 그렇다는 거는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를 샀으면 에프티엑스 밑에 있는 수많은 자회사들도 같이 이렇게 집, 어, 어, 어.
네, 네, 다, 다 먹은 거예요. 다 지금
와, 남의 돈으로 회사 꿀꺽.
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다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에프티티 코인에 대한 이제 유동성에 대한 변동성이 너무 클 거니까 에프티티 코인은 투자는 조심하세요라고 합니다.
야. 그리고 저 쌤아씨는 여태까지 열심히 대출받아서 칼춤 췄는데 홀라당 지금 바이낸스에다가 형님 드십시오.
하고 다 넘겨버린 거예요.
야, 열심히 진짜 대출까지 끌어서 영혼의 그 한타를 준비했는데 그 영혼의 한타에서 진짜 그 버튼을 잘못 눌렀네.
그렇죠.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돈은 다 지불했잖아요.
통으로 다 날려봤네. 네. 네네.
자기, 자기들 에프티티 코인을 담보로 해가지고 회사를 샀으니까 그 회사들도 다 피본 거예요.
네네. 샀으니까.
그 밑에 있는 회사들도 에프티엑스 코인이 가격이 어느 정도 될 거라 생각하고 샀지만 그렇게 받은 코인도 쓰레기가 되었다.
어. 네네. 어, 어쨌든 간에 그럼 바이낸스가 그냥 싹 다 그냥 긁어서 먹은 거 아니야.
네, 밑에 있는 회사, 에프티엑스 밑에 있는 회사들도 싹 다 먹어버렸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조금 애매한 건 솔라나가 이제 애매해졌어요.
야, 솔라나가요?
네, 에프티엑스가 솔라나 키웠잖아.
그쵸.
솔라나 밑에 있는 디앱들도 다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에서 키웠어요.
음.
근데 이 물량이 매도가 될 수도 있다.
어, 그건 이제 바이낸스 회장만이 알겠네요, 이제.
그렇죠.
다 직거됐으니까.
지금 다 직거래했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바-, 이제 에프티엑스 사장님도 지금 자산 유동화성에 대해서 지금 현금이 많이 필요하대요.
너, 아, 돈 많다며.
왜냐면 여기다 바쳐야 되거든.
어.
어, 중국 놈에게 바쳐야 되거든. 그래서 코인 팔 수도 있다라는 리스크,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솔라나는 지금 많이 애매해졌습니다.
음.
에프티엑스가 이제 목숨을 걸고 이렇게 해서 키워놨지만 잘못된 그 생태계 구조로 커나갔기 때문에 지금 애매모호하게 지금 떨어졌습니다.
아니, 바이낸스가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온 게 어떻게 보면 후발자거든요.
네.
선발자로 들어온 건 아니에요. 후발자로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들었는데 얘는 진짜 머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저 신의 한 수죠.
어쨌든 간에 자기는 코 안 풀고 그냥 대규모 거래소와 대규모 그 회사들을 다 꿀꺽한 거잖아.
맞아요.
아, 이 정도면 천재 아닌가?
근데 여기서 진짜
월급도 지네 자체 코인으로 주고.
그렇죠. 음, 현대판 식민지로 먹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안 좋은 사, 안 좋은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뭔데요?
안 좋은 예시는 바이낸스가, 바이낸스가 인수한다고 했었죠.
네네.
인수가 불발나면 큰일이 납니다.
오.
어떻게 큰일이 나느냐? 에프티엑스 거래소 안에 있는 모든 토큰이 다 작살이 납니다.
네, 다 작살나겠죠.
왜? 지금도 출금이 안 되거든. 이걸로 에프티엑스 안에 있는 모든 돈이 싹 다 날아갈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뭐냐면 솔라나가 망합니다.
음.
솔라나가 엄청나게 큰 매도, 그리고 에프티엑스가 더 이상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솔라나가 더 이상 지금과 같은 생태계를 유지하기 힘들기 때문에 솔라나도 같이 가고요. 그 이후에 에프티엑스가 솔라나 생태계에서 키웠던 그런 자사 코인들도 싹 다 반, 싹 다 박살이 납니다.
근데 인수가 돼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인수가 되면 지금처럼 적당한 하락으로 끝나.
네.
한 대 더 맞는다고.
아, 근데 이, 인수가 되면 너무 바이낸스 독점 체제로 가는 게 아닐까, 이 시장이?
그게 탈중앙화잖아요.
어,
탈중앙화니까 누가 먹든 상관없는 거예요.
탈중화하는데 누가 먹든 상관이 없는데 너무 이제 그 한쪽으로 지금 힘이 치우치는 게 아닌가.
음, 뭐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이 시장이 이제 서로서로 싸워서 서로서로 먹는 시장이기 때문에 독점할 수도 있어요.
어.
왜냐하면 그거를 아무도 막지 않고 서로서로 아무리 자유롭게 싸워라 라는 게 탈중앙화잖아요. 자유롭게 싸워서 승리한 자가 다 먹는 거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가 인수 거부하면, 거부하면 일론 머스크가 인수하면 되지 않을까? 어, 살까 과연?
음, 일론 머스크 예, 장난 없는데.
지금 걔 마이너스 백이십 조. 어, 걔도 돈 많이 날렸어요.
하여튼 안 좋은 스토리로 되면 에프티엑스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한 대씩 맞고요.
네.
솔라나는 한 대 더 맞고요. 하여튼 다 한 대씩 더 쳐맞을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전 세계 사 등 거래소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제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도 조금 불안한 감이 돌 겁니다.
그쵸. 빗썸을 에프티엑스가 산다고 했었는데 에프티엑스가 이렇게 되면서 빗썸의 인수권도 지금 흐지부지 된 상태죠.
아, 맞아. 빗썸도 한 대 맞았네?
어.
빗썸 안 산대.
어.
돈 있어야 사지. 하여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빗썸 사, 빗썸 사는 것도 이제 거의 다 무산입니다. 빗썸은 안 팔릴 거야 또.
어, 그러니까. 빗썸.